많이 구독해주세요. 좋아요는 필수!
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막 끊겨버려요. 아, 속상하다, 속상해. 포기할랍니다, 포기할랍니다. 이게 뭐야, 이게.
간니닌니 다이어리! 구독은 필수!
만든 지 한 3일째 됐습니다. 여기서 지금 꺼냈던 건데.
엄마, 물고기 같아요.
<laughs> 물고기 같아요. 이게 보니까 여러분, 제가 느낌이요, 지금 보기에는 되게 좋잖아요. 근데 그 유튜브 레시피를 따라할 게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정말 손맛이 있어야 되는 거, 자기의 손맛대로 가야 되는 거지. 이게 남의 레시피를 보고 지금 만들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뚝뚝 끊겨, 이게. 그래서 간니가 알려줬습니다. 간니가 알려줬어요. 왜 물을 600ml나 넣었냐고 하더라고요. 물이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합니다. 이런, 망했어요, 망했어!
여러분, 제가 지금 이 클리어 슬라임을요, 유튜브에 어떤 굉장히 조회수가 많이 나왔던 그 레시피, 대용량 레시피를 보고 제가 똑같이 만들었거든요. 그런데 실제로 지금 기포가 뭐 다 안 빠진 상태이기는 한데 뭐 이렇게 만졌을 때 느낌은 대박 좋아요. 어? 막 이런 거 있잖아, 막 푹푹 느낌 좋아. 자, 요 안에는 또 이렇게 좀 되게 되게 예뻐 보이잖아요? 근데 실제로 이제 만져보니까 두둑 툭툭툭 끊기는 거예요. 처음이야 이렇게 좋지 느낌이. 근데 몇 번 땡기고 이래봤더니 그 어떻게도 사용이 불가능한 그런 슬라임이 됐습니다. 제가 이번에 만들어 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, 레시피가 과연 존재할까? <laughs> 지금 유튜브에서 뭐 대용량 클리어 슬라임, 대용량 크런치 슬라임 만드는 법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막 보여주잖아요. 그거는 이런 식으로 만질 때만 좋아요. 진짜 안 돼요. 그래서 이거 지금 다 버리게 생겼어요. 아까워 죽겠어 정말. 내가 왜 이걸 만들어가지고. 이보세요, 이거 툭툭 끊기는 거. 이거 봐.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막 끊겨버려요. 아, 속상하다 속상해. 포기할랍니다, 포기할랍니다. 이게 뭐야 이게. 만들 때는 기분이 엄청 좋았는데 이렇게 딱 망치고 나니까 기분이 싹 그렇습니다. 하지만 뭐든지 모든 경험은 실패가 어머니입니다. 이런 실패의 경험을 바탕으로다가 앞으로 더 한번 더 해보겠다라는 그 간니닌니 엄마의 각오, 다짐! <laughs> 안녕 탱탱볼아, 너는 클리어 크런치 슬라임이 아니었느니 너를 탱탱볼로 임명하노라. 에휴,
엄마 뭐해요?
망쳤어, 망쳤어.
뭐가 망쳤어?
이거 그때 우리 열심히 만든 거 있잖아.
우리 거야? 내가 열심히 만든 거? 느낌만 좋은데 뭐.
탱탱볼 같아.
어디 한번. 풋! 탱탱볼 맞네.
자, 한번 해볼까? <laughs>
느낌만 좋으면 됐지.
처음만 그래. 그 다음에 두두두두 끊겨요.
안 끄는데?
지금 이 일주일이 된 지금 대형 슬라임인데요. 지금 이거 좀 만져가지고 기포가 다시 올라온 건데 원래 완전히 클리어했어요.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
성공!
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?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